싸우려는 거 아니고요. 이제 오해는 서로 있을 수 있으니까 이제 시작할까요? 네, 하겠습니다. 이제 언론 출신 민주당 의원들을 지칭을 하셔서 저를 포함한 여기 계신 분들이 바로 특정되기 때문에, 그리고 또 민주당을 비롯한 야당들의 질의 전반에 대해서 평가를 하셨어요. 근데 저희가 그 충돌되는 지점이, 가장 충돌되는 지점이 그 대선 직전의 뉴스타파 보도, 그것을 인용한 MBC의 보도인 것 같아요. 그 뉴스타파 보도를 오보라고 우리 국민의힘에서는 단정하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이 보도와 관련해서는 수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저는 뭐 수사에 대해서 동의하지 않지만 수사가 진행되고 있으면 그 결론을 봐야 되는 것이고요. 수사와 무관하게 판단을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그 핵심은 뉴스타파 보도든 인용한 보도든 부산저축은행 사건이 공정하게 진행됐는가입니다. 거기에 등장하는 조우형이라는 중요한 인물이 있고 그 인물을 봐줬는지 여부가 핵심인데, 그 당시 사건의 주임 검사가 윤석열 검사였고 중수부장이 김홍일 전 위원장이었습니다. 이 얼개에서 출발해서 이 비판 보도를 할 수 있는가, 검증 보도를 할 수 있는가 여부예요. 검증 보도 과정에 알려졌습니다. 드러났습니다. 확인됐습니다. 전해졌습니다. 다양한 기법의 보도가 존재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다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선 직전에 뉴스타파 보도와 맥을 같이 하는 보도들이 이미 몇 달 전에 경향신문에서 JTBC에서 다 나왔어요. 김만배 녹취에 대한 그런 그 진정성을 의심하는 거 할 수 있다고 봅니다. 그건 수사 결과를 지켜보면 돼요. 그런데 그것과 무관하게 이미 몇 달 전부터 있어왔던 보도들의 연장선상에서 대선 직전에도 보도됐어요. 그 시점을 문제 삼는 것 또한 주관적인 평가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것들을 싸잡아서 오보라고 단정해요? 그게 가능해요? 오보이기 때문에 수사할 수 있어요? 기자들을 압수수색할 수 있어요?
네, 거기까지 하시죠.
저희는 갖고 있는 겁니다.
예, 잘 들었습니다. 박정훈 위원님 반론하시고 이상휘 위원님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예.
네, 그 대장동 사건이 어떻게 해서 벌어졌고 업자들한테 수천억의 이익이 돌아간 사건 다들 국민들 잘 알고 계십니다. 관련자들 이미 상당 부분이 유죄 처분을 받았고요. 이 대장동 사건이 마치 브로커인 조우형을 제대로 수사하지 않아서 벌어진 것처럼 만들려고 그런 게 김만배와 신학림의 인터뷰 작품이에요. 두 사람이 만나서 서로 질문 짜고 주고받으면서 책 세 권에 1억 넘는 돈 주고받으면서 한 인터뷰입니다. 그거를 6개월 전에 한 거를 대선 사흘 전에 뉴스타파가 보도를 합니다. 뉴스타파 보도 어제 제가 영상으로도 보여드렸지만 거기에 보면 조우형이 커피를 타준 것처럼 교묘하게 영상을 편집해서 만들어요. 그렇게 해서 다음날 MBC가 이걸 사실 확인도 하지 않고 일곱 꼭지를 보도합니다. 대선 직전에 이렇게 사실 검증 없이 보도를 한 전례가 없어요. 언론사에 없습니다. 이런 전례는. 그리고 관련 방송사들 다 사과했어요. MBC 빼고. 그리고 다 징계받았습니다.
명백한 이거는 오보였고 검증 보도라는 명분을 내세워서 특정 후보에게 불리한 대장동의 몸통이 마치 윤석열인 것처럼 만들려는 보도였다는 걸 모르는 국민이 없습니다. 심지어 진보에서도 그렇게 생각해요, 이 문제는. 근데 노종면 의원께서 이 문제를 자꾸 마치 공정한 검증 보도인 것처럼 말씀을 하시는데 언론인으로서 한번 냉정하게 생각해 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부탁을 드리는 거예요, 이거는.
네, 됐습니다.
예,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예, 예.
그리고 이 대장동 사건은 대장동 사건과 백현동 사건, 성남 FC 사건 등등 야당 유력 후보가 연결돼 있는 상당히 많은 범죄 혐의가 드러났던 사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사건에 대한 보도를 제대로 하지 않고 MBC가 제대로 하지 않았어요. 근데 그 반대지대 가만히 계세요.
아이.
저 질문 시간 더 주세요. 주세요.
자, 8초 남았어요.
아니, 제 질의에 지금 끼어드셨잖아요.
8초. 아니, 그래서 8초 남았다고.
더 주세요.
예, 조용히 하시고 진행하세요.
30초 더 주세요.
8초 남았을 때 세웠어요.
보다 보다 계속 보세요, 그냥. 예.
자, 여기까지 끊고 시간 넣으세요. 그만하세요. 예, 예, 충분히 전달됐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그런 보도의 원칙과 이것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서 저한테 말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됐.